오빠 연애를 하고 있네요.
내가요?
네.
뭐야 형?
3개월 뒤에 뭘 하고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오빠
어 그래.
어.
연애를 하고 있대요.
연애하나 봐.
연애를 하고 있다고?
네.
3개월 안에?
그렇게 뜨던데?
누구랑?
숨겨둔 여인이 있나요? 어서 오세요. 우리 안녕하우스입니다.
와, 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네요.
자, 이쪽으로.
와, 예술이야. 여기 포토존이야.
네, 포토존이에요.
이우야, 우리 같이 사진 찍자.
오, 예뻐, 예뻐. 여러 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이제 그럼 침실을 갈까요?
와, 와, 어, 이쁘다.
아, 이쁘다. 일단 뭐 짐 같은 거 좀 푸시고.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짐 푸시고 담소 나누시고 저희는 잠깐 내려갈까요?
좀 쉬세요. 네.
네네네, 언니.
그럼 낙조 여기 저수지 찾아보고 뭐 가신다고 하니까.
찾았습니다.
찾았다고?
벌써?
네, 여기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사진 있나? 오, 예쁘네. 여기가 길정저수지.
네.
그러면 데려다주고 오는 길에 닭발을 사오면 되겠다.
오케이, 그럼 가서 일단 뭐 또 물어보죠.
근데 아직은 시간이 해주려면 뭐 조금 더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그때 저번에 어디서 보니까 저 양반 타로 같은 거 엄청 잘 보시던데.
타로?
네, 타로점.
너무 어울린다, 솔비랑.
솔비 씨, 그죠? <laughs> 시간 남는데 일몰 될 때까지 한번.
그러면은 타로 있나 한번 물어볼까, 진짜?
근데 지금 쉬라고 해놓고 타로 봐달라고 하라고?
충분히 쉬었죠, 형. 20분 정도 쉬었으면.
벌써 쉬었어요?
형 20분 쉬었으면.
아니, 근데 일단 타로 카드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면서 우리끼리 지금.
아, 다 쉰 거예요?
아, 그러네. 일단 그러면은 잠깐 내려오라고 하는 게 낫겠죠? 여기가 넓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진짜 그렇잖아.
되게, 어.
나 친구 맨날 이렇게 해주잖아. 그게 이제 사랑이 계속 이렇게 주먹대.
들어오세요.
네.
뭔지 알 것 같아, 무슨 말인지.
혹시 솔비 씨 그거 갖고 있어요?
뭐요?
타로 카드 보신다고.
제가 항상 챙겨 다니는 게 있거든요.
그래! 있어!
아,
형! 타로 카드 갖고 왔대!
역시.
갖고 왔대. 어, 예.
아, 제가 근데 이거를. 아니, 근데 전 사실 이거 좀 잘 맞춰요.
<laughs>
이게 사실 타로는 궁금한 게 명확해야 돼요. 3개월 안에 대답이니까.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네.
3개월 안에.
타로 보실 때 쓰시는 선생님 성함이 계신가요? 뭐 애칭이라든지.
있어요, 로라.
로라님.
네.
로라장 할 때 그 로라.
로라장, 맞아요, 맞아요.
네.
로라. 로라장.
좋습니다.
오케이.
로라 선생님.
뭐 덤비시겠습니까? 아니면 저는 이미 있어요, 마음속에.
아, 그러면 있는 사람부터.
있는 사람부터 해봐 빨리.
저부터 할 테니까 그러면 두 분은 좀 생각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생각해볼게요.
최근에 뭐 투자를 좀 잘못해가지고
사기야?
아니, 돈을 잃었다.
주식과 비트코인으로
네.
아, 폭락.
돈을 좀 잃었습니다.
네. 아이고.
그래서 저의 장이 곧 좋아진다고 해서 다시 들어가.
지금 여기 소주 한 잔 어떻게 드시면서 하실래요?
그러면은 다시 들어가야 될까 말까 하는 거야?
맞아, 다시 들어가야 되는지. 금전적인 것만 어떻게 좀 회복이 잘 될 건지.
금전적인, 앞으로의 금전적인.
네.
어?
이거 잡으니까 되네.
이거.
세 장 뽑아서 저한테 주세요.
로라 선생님, 그러니까 한번 믿어볼게요.
네, 바꾸면 안 돼요. 그대로.
그거.
아, 이게 이렇게. 네.
두둥. 아, 아, 괴로워하고 계시네.
아, 많이 괴로웠구나.
파란색이네. 저것도 파란색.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이거 파란색이네, 다.
이거 얼마 전 지난달에 침대에서 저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 모습이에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이거는 운둔자거든요. 진짜 다 이거 지금 잃은 거 보시죠? 트로피고 나발이고 다 지금. 나발이? 네. 지금 <laughs> 뭔가가 지금 그래도 아직 얼마나 남아 있나 봐.
네, 남아 있어요.
네, 방황하고 있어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와, 진짜 신기하다.
너무 방황하고 있어요. 되게 힘들어요.
맞아요.
오! 근데 결국에는 돈을 따세요. 따세요. 뭘로 버는지 모르겠는데 결국엔 돈을 벌어요.
그걸 알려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빨리 고민해보세요. 가족하고 되게 이게 트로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뭔가 가족들이 같이 웃고 떠드는 이런 모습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야. 근데 뭔지 모르겠지만.
가족 프로그램이 들어오긴 했는데.
아, 그럼 그거 대박 나나 보다. 아, 그럼 그거 대박 나나 보다.
오, 솔비.
로라 선생님.
오, 로라쌤.
선생님, 한참 배웠습니다.
신기하네.
진짜, 좀 무섭다.
그다음 뭐 또
뭐 두 분 <laughs> 이제
3개월 기간이니까 3개월 뒤엔 난 뭐 하고 있는지?
네. 아니야.
그건 안 돼요?
그치. 너무
네, 너무
형 매니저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3개월 뒤에 나 뭐 해?
그냥 더 명확한 거.
난 물어보고 싶은 거는 나 노후에 뭐 하고 있어?
건강 물어봐요 그럼.
라고 묻고 싶었는데.
나는 나중에 뭘 하고 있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면은
나도 몰라. 아, 죽었는데?
잠깐만 안 나왔고 잠깐만. 퀸, 선. 어? 굳이 선 안 돼도 위에서 칼 떨어지는데?
오빠 되게 의외다.
왜?
오빠 되게 해바라기 스타일이다.
어?
해바라기가 뭐야?
그게 뭐예요?
한 사람만 바라보는 스타일.
갑자기?
바이블
근데 봐봐, 오빠 카드에는 다 해바라기가 나왔어.
지고지순 그런 건가?
오빠 연애를 하고 있네요.
내가요?
네.
뭐야 형?
3개월 뒤에 뭘 하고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오빠는
어 그래.
연애하나 봐.
연애를 하고 있대요.
연애를 하고 있다고?
네.
3개월 안에?
그렇게 떴는데?
누구랑?
숨겨둔 여인이 있나요?
한 장만 더 뽑아봐요.
어 봐봐.
연애, 연애, 연애.
잠깐, 근데 후보는 있어요, 지금? 마음에 두고 있는
후보요?
아니,
사람이라던가.
그렇지.
오빠는 있어. 누군가가 있어. 한 장만 더 뽑아보세요.
아, 과유불급?
오 이거 뭐야 재밌잖아.
그러면은 좋아하면 안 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죠. 우선 이거 하나 볼게요.
돈이다.
또? 돈하고 연애하는 거야?
돈 많은 여자를 좋아하는. <laughs> 돈 많은 여자를 좋아하는.
아, 난 근데 에이, 야, 나는 그러지 않아.
돈을 쫓다 쫓다 이제.
야, 아니. 여러분 오해예요. 내가 많은 게 좋지. 와, 나 진짜 이거 야 믿지 말라며. 아니, 나한테는 이거를 왜 100% 성립을 시키는 거야?
형보다
뭐 누가 있어야 뭘 만나고 뭘.
나이가 훨씬 많은 사모님을 좋아하게 될 수 있는 거지. 나이가 혼자 되신 돈이 많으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화내지 마요.
아니.
돈이 많은
정말.
아니, 그게 아니라고.
이대로가 딱 좋다.
나는
네.
카메라가 여기서
아, 너무 웃긴다.
해달라고 해서 해줬는데.
아, 갈증나네, 씨.
저 형 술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형 술 먹으면 안 돼요, 형.
아, 진짜.
그러면은 우리 제성 씨가 우리 두 분을 모셔다 드릴 겁니다.
제가 가요. 저 괜찮아요? 제가 모셔다 드려도 됩니까?
좋아요.
물멍할 수 있는 자리를 모셔다 드리고 그리고
네.
알겠습니다.
오는 길에 닭발 사오세요. <laughs> 잊지 말고.
알겠습니다.
준비하고 옷 갈아입고 내려올게요.
준비하고 나와요.
네네.
네, 이따 봐요.
갔다 올게요.
잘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조심히.
예쁜 그림 그려와요.
근데 우리도 여기서 보면은 낙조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도?
그치, 우리도 볼 수 있지.
아, 우리도 여기 있으면 낙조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성아, 잘 갔다 와.
네.
안 다치게 물 빠지지 말고.
하루가 아주 버라이어티하네.
어디길래? 궁금하다.
여기 얼마 안 걸려요. 되게 가까워.
오빠 맞아요?
아, 맞아요.
몇 살이에요?
저는 82년생.
아, 오빠 맞네.